이전부터 의논하여 오면서도 아직 해결되지 않은 채 남아있는 문제나 의안. 이번 회담에서 두 나라의 땡땡에 관한 논의가 시급하다. 현안. 이를 확실하게 정함. 학급 회의를 통해 우리 반 캐릭터를 땡땡 지었다. 확정. 현재의 상황. 이번 달 신제품 판매 땡땡에 대해 보고하겠습니다. 현황. 늘리고 넓혀 충실하게 함. 청소년 문화체육시설의 땡땡은 이번 시장 선거 공약 중 하나이다. 확충. 사물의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. 엔진은 자동차의 땡땡 부품 중 하나이다. 핵심. 몸을 숨기고 만나지 아니함. 전화를 계속하는데도 받지 않고 연락이 없는 걸 보면 내 연락을 땡땡하는 것이 분명하다. 회피. 사물이나 행위 따위의 내용을 판단하고 이해하는 일 또는 그 내용. 과학 실험 결과를 땡땡한 후 보고서를 작성하였다. 해석.